2021년 10월 10일 우리 감람산 기도회 305차 기도회 우리 묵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람산 기도인 가족 여러분, 또 그간도 안녕하셨습니까? 두 달 만에 또다시 오늘 이렇게 유선상으로 말씀을 나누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감람산 기도인 가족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로 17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기 에베소 5장 15절로 17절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하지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어느 날 어떤 분이 이상한 전화 한 통화를 받았습니다. 선생님, 죄송하지만 선생님의 온라인 통장 번호를 좀 가르쳐 주시겠어요? 왜 남의 온라인 번호가 필요합니까? 예, 앞으로 10일 동안 매일 아침 당신의 통장으로 1440불씩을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입금된 돈은 바로 그날 그날에 쓰셔야 합니다. 만약에 그 돈을 쓰지 아니하시면 그 돈은 통장에서 자동적으로 빠져나갈 겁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꼭 쓰셔야 합니다. 가치 있는 일에 잘 쓴다면 10일 후에도 계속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그 참 이상한 전화가 있다고 <laughs> 생각하면서 그는 마음속에 그냥 담고 하루를 지냈습니다. 또 이틀을 지내고 사흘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사흘 후에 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생님, 매일 약속대로 아침마다 1440불씩을 입금해 드렸는데 전혀 관심이 없으시군요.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꼭 확인하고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아주 가치 있는 일에 꼭 쓰셔야 합니다. 10일 동안 그 약속을 지켜주시면 계속해서 돈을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다시 하루를 지냈습니다. 통장을 확인해 보니 1440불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또 그 다음 날도 확인해 보니 1440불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또다시 전화가 걸려왔어요. 선생님, 이번에는 입금 여부를 확인은 하셨는데 쓰지는 않으셨군요. 꼭 쓰셔야 합니다. 가치 있게 쓰셔야 합니다. 그때는 아차 싶어서 그 다음날 입금된 돈을 찾아 먼저 백화점으로 달려갔습니다. 사고 싶은 것들 이것저것 다 샀습니다. 또 친구들을 만나 한통 내기도 하고 마음껏 원하는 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사나흘 지냈더니 마지막 10번째 되던 날 가치 있게 쓰셔야 된다고 하는 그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때 가치 있게 쓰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루 종일 고민하다가 하루를 내버리고 말하는데 10일이 맞춰지는 시간에 다시 전화가 또 걸려왔습니다. 선생님, 매일 아침 우리가 돈을 보내드렸는데 지난 3일 동안 부지런히 쓰셨군요. 그러나 우리가 당신에 대한 평가는 선생님이 돈을 가치 있게 쓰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내드린 돈을 낭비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제 내일 아침부터 더 이상 돈이 입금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에서 매일매일 입금된 1440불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아시는 대로 하루는 24시간이죠. 그리고 24시간을 분으로 바꾸면 24시간 곱하기 60분 하면 1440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에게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통장에 1440분이라는 시간이 하나님께로부터 입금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통장에 24시간 1440분이 입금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주시는 다양한 선물들 가운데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공평하게 주시는 선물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지요? 바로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 하루에 24시간 쓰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입금된 시간이 1년이면 8,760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평하게 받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영생과 영멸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토록 시간의 사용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16절에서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 본문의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이 말, 헬라어 엑사고라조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로 번역이 됩니다만, 여기 신국제어 성경 New International Version에 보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이 말은 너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최상의 것으로 만들라, 이런 뜻입니다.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말이 다시 말하면 뭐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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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시간을 사용할 때 그 시간을 최상의 시간으로 만들라, 그 뜻입니다. 이 세계적인 컨설턴트 피터 드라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까? 어디 감람산 기도인 가족 여러분은 어떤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마음속으로 답해 보세요. 틀렸나 맞았나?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까? 뭐가 더 중요할까요? 그런데 이 피터 드라커라고 하는 분은 이 질문에 대해 답하기를 두 가지 모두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상하지요? 열심히 사는 것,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우선적인 것은 뭐냐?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올바른 일을 위해서 시간을 쓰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무가치 않은 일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젯밤에도 아마 저 강남 어느 술집에서는 밤을 지새우면서 술을 따르며 열심히 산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을 잘 사용하는 게 아니고 시간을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급한 일보다 중요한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열심히 사는 것보다 그리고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가치 있는 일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올바른 일, 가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의 본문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자, 여기 뭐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다시 말씀드리면 시간을 지혜롭게 가치 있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간 사용 전에 이것이 정말 주의 뜻인가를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산상설교 말씀 가운데 우리 삶의 시간 사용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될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뭐지요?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먼저, 먼저입니다. 영어는 seek first, first 첫 번째라 그랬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시간 사용에 있어서 우리가 가치 있게 쓰려면 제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뭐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삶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는 것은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
This service is provided in high definition by freeconferencecallhd.com.
이것을 말합니다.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
Please enter your access code followed by the pound or hash sign.
이것이 내 삶에서 구해야 될 가장 첫 번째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 나에게 주어진 삶의 나에게 주어진 시간 사용에서 가장 첫 번째로 오늘 눈을 뜨자마자 해야 될 것은 나의 삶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Please enter your access code followed by the pound or hash sign. Please enter your access code followed by the pound or hash sign. You exceeded number of attempts. Please contact customer service if you need assistance. Goodbye.
하나님을 내 삶의 통치자로 모시기 위한 결심이요, 결정이요, 이걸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삶의 통장에 입금된 그 시간을 사용하기에 첫 번째로 해야 될 일, 내 삶을 통치하시는 진정한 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분이 나의 삶을 오늘 이끌어가도록 맡기는 삶, 이것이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로 말하기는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된다 그랬어요. 이건 또 무슨 뜻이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일을 먼저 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즉 삶에 하나님의 삶의 중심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도를 따라 사는 삶. 왜냐하면 인간은 근본적으로 타락한 죄의 본성을 갖고 이기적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갖지 아니하면 우리 삶의 순간순간이 자신의 욕망에 끌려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바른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다스리도록 나를 철저히 주님께 드려야 우리가 자신의 죄된 이기적 욕망과 욕심에 이끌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서 뼈가 으스러지도록 열심히 일을 했어도, 공부를 했어도 그 일의 목적과 동기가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일이었다고 하면 그렇게 사용된 시간은 다 잃어버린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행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하다면 그렇게 사용된 시간은 다 낭비된 시간이요, 잃어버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건져 올려진 시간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일에 이끌려서 바쁘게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없고 자신의 욕심과 욕망 그리고 이기심만 있었다면 그것은 다 해 아래서 행하는 헛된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열심히 일을 하면서도 공부를 하면서도 그 일의 목적과 동기를 나의 욕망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 했다고 하면 그것은 다 영생을 위해 건져 올려진 최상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사용할 때 먼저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헤아려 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시간을 사용함에 있어서 언제나 목적과 동기가 나의 욕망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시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내 삶의 진정한 통치자를 내 삶에 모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의 바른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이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첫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나의 삶의 통치자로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 이 일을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는 삶을 삶의 습관으로 한다고 하면 여러분의 삶은 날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최상의 시간으로 만들어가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말씀 실물경 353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렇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거지 이 우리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욕망대로 욕심대로 쓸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 우리 시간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것이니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할 엄숙한 의무가 있다. 기억합시다. 우리가 주어진 이 시간의 선물, 날마다 우리 삶에 입금된 1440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무엇을 위해서 사용했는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가장 엄숙하게 심판받을 것이 시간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엄숙하게 물을 것이 너에게 주어진 그 금보다 귀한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이걸 가장 엄숙하게 물을 것이라고 실물경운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17절에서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한 이 말을 기억합시다. 시간을 제대로 쓰려면 그 시간을 사용하기 전에 언제나 생각부터 하세요. 무슨 생각이요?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내 인생의 우선순위가 그리고 무엇인지 꼭 이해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지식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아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성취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감람산 기도인 가족 여러분, 우리가 지나온 삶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후회해봐도 소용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한 마음으로 잘못된 삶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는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따라 최상의 시간으로 만들어 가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십시다. 그래서 그 최상의 시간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오늘 하루의 나의 삶을 시작하고, 또 시간을 사용할 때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를 물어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따라 시간을 사용할 수만 있다고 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어진 시간 다 살거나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사용에 물을 때 이렇게 살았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을 최상의 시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주님, 제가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금보다 귀한 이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잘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황금보다 더 소중한 시간을 날마다 선물로 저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 고귀한 시간을 우리가 얼마나 값지게 생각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한번 지나고 나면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이 소중한 시간, 오늘도 사용해 나갈 때 가장 가치 있게, 가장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시간 사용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결단을 내리는 기도를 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늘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루를 출발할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루 종일 이끌어갈 땐 가는 주인이 내가 아니요 하나님이 되어서 모든 시간 사용하는 것이 하늘나라 영생으로 건짐을 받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오늘 한날 살아갈 때 주님 다시 성령께서 우리를 매 순간 지도하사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가치 있게 사용하는, 의미 있게 사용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